아, 예, 이번에 그 경기도 환경산업협회 회장으로 취임한 어, 주식회사 우양이엔지 대표 강신기입니다. 어, 경기도의 환경산업업체 수가 약 한 만 삼천여 개 정도 됩니다. 예, 전국에서 보면 한 이십육 퍼센트 정도 차지를 하고 있고요. 매출액 비중으로 보면은, 어, 연간 한 삼십삼조 칠천오백억 정도. 그러니까, 어, 전국 각 그 환경산업의 약 삼십사 퍼센트 정도 차지를 하고 있고요. 어, 그 수가 이제 거의 적지 않은 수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어, 그럼으로 인해 가지고, 어, 경기도에서 어떤 이 환경산업체를 육성시키고 발전시키자는 목적 아래, 예, 이천십오 년도 삼월에 약 한 이백십일 개 회사의 예, 가입사를 대상으로 해서 발족시킨 게 이제 경기환경산업협회입니다. 어, 역대 이제 회장님들께서 많은, 음, 노력을 해주셔서 어떤 적지 않은 사업을 수행해 왔습니다. 어, 국내적으로 보면 어떤 그 국내 환경 기업들한테 어떤 카탈로그 지원 사업이라든지 또 기술 교류를 통한 어떤 세미나 개최, 예, 또 해외적으로 보면 이제 시장 개척단 사업, 어, 그 다음에 이제, 예, 각 나라의 어떤 환경산업협회와, 어, 경기도 환경산업협회가 어떤 엠오유를 체결하면서 어떤, 어, 공동 사업을 한다든가, 어, 이런 사업들을 꽤 많이 해왔고요. 또 그 외에 다수 많이 있습니다만은 뭐 일일이 열거하기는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. 어, 제가 삼 대 회장으로 취임을 했고요. 저희 환경, 경기도 환경산업협회는, 어, 대기분과, 수질분과, 그 다음에 이제 폐기물 분과, 재활용 분과, 아, 이렇게 네 개 분과로, 어, 나눠져 있고, 어, 각 분과 위원장님들께서 또 열심히 서비스를 제공해 드리고 있고요. 어, 운영 계획에 있어서는 이제 요즘에 그, 어, 메신저가 많이 발달돼 있다 보니까 각 회원사들 대상으로 어떤 단톡방을 개설해서 정부의 지원 정책이라든가 시책에 대해서 또 어떤 기술 교류 등 여러 가지 사항에 대해서 어떤 정보 교류를 목적으로 하고 있고요. 또 적극적으로 추진한다면 월 일 회 정도, 어, 각 그 환경산업체, 가입 산업체에 대해서 방문을 해서, 어, 그네들의 어떤 취업하고 있는 아이템을 설명을 듣고, 어, 서로 도움을 주고받을 수 있는, 어, 그런 계기의 어떤 장을 마련하고자 하는 것도 계획의 하나입니다.
시월에 한 이백여 개 부스로 계획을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고요. 지금 현재 한 백, 백여 개 부스가 참가를 하겠다고 이미 약정이 되어 있고요. 어, 아직 시간이 다소 남아있기 때문에 에, 아직 삼 일째 열리는 그 전시회다 보니까 어, 또 각 사업체별로 많은 홍보가 안 돼 있는 상태입니다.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저희 경기환경산업협회에서는 어, 각 회원사들 또 각 기업체들한테 에, 어떤 공문 발송 또는 어떤, 어, 어떤 그 다른 뭐 매체를 이용해서라도 좀 홍보 활동을 적극적으로 하려고 하고 있고요. 또 경기도에서는 또 이 참가자들, 참가자, 참가자들의 어떤 그 회원사들한테 어떤 그 양질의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는 프로그램을 마련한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. 어, 이제 경기도에서 주관하는 것이기 때문에 에, 어떤 그 비영리 집단 아니겠습니까? 그러다 보니까 어, 참가 회사들한테 어떤 그 좀 서비스를 제공해 줘야 되는 어떤 프로그램이 있다고 저는 듣고 있습니다. 어, 주로 이제 어떤 그 중소기업들이 홍보를 할 수 있는 어떤 전략, 마케팅 전략이 안 세워져 있다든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어떤 유튜브를 한다, 활용한다든가 아니면 뭐 산업 포털 사이트를 운영을 해서 어떤 참가자들의 어떤 음, 기술을 홍보하고 뭐 마케팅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예, 그런 주안점이 있고요. 또 어, 해외적으로 보면은 어떤 그 해외 바이어들을 초청해서 어, 일대일 상담회를 개최하고 또 공공구매기관의 어떤 그 발주 실무자들을 초청을 해서 일대일 상담회를 개최하고 어, 특히 이제 해외 같은 경우 바이어들이 초청했을 경우에 에, 항공료 또는 어떤 그 숙박비도 어, 지원하는 프로그램을 알고 있기 때문에 에, 어떤 조, 어, 이번 전시회를 통해서 어떤 참가자 회사들한테는 많은 도움이 돌아가지 않겠느냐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